자, 뒷차기, 기본 뒷차기 교육할 때 단계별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손바닥 짚고 이렇게 안 짚도록 완전 손바닥까지 짚도록 하고, 그 다음에 뒷모습은 발가락 여기 딱 세워서 이렇게 뒤꿈치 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 하면 무릎을 듭니다. 최대한 들어서 들면서 머리를 돌려서 시선을 봅니다. 이게 1단계예요. 1단계 첫 번째 동작입니다. 옆모습은 들었을 때 머리가 이렇게 턱이 어깨 너머로 돌아가게 하지 마세요. 목도 아프고 나중에 중심도 안 잡힙니다. 그래서 턱을 어깨에 붙이도록 이렇게 째려보는 식으로 등과 뒤통수가 일자 라인이 되도록 이렇게 해서 이게 첫 번째 1단계입니다. 자, 둘 하면 여기서 쭉 뻗습니다. 뒷차기 자세로 쭉 뻗는데 이때 발가락 모양이, 발 모양이 옆으로 가면 옆차기 되겠죠. 밑으로 가야 됩니다. 완전 일자는 안 돼도 돼요. 하지만 최대한 밑으로 간다. 그리고 빠지면 안 됩니다. 최대한 안쪽으로 갈수록 엉덩이 쪽이 빡빡하고 뭉칠 겁니다. 그 통증이 오도록 늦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셋 하면 다시 첫 번째 단계로 내려갑니다. 다음에 넷 하면 내리세요. 요거를 한 번에 들었다가 차고 접었다가 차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. 그러면 아이들이 힘들어서 자세가 똑바로 안 잡힙니다. 계속 계속 꾸물꾸물거리기 때문에 하나 하고 충분히 쉬고 또 하나 하고 충분히 쉬면서 정확한 자세를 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이게 반복을 많이 해주세요. 한 번 할 때 한 20개 통증이 오도록 개수를 해줘야 됩니다. 너무 쉽게 해주면 안 되고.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.
더 스테퍼.
자, 두 번째 단계입니다. 2단계는 아까 배운 그 자세를 응용해서 첫 번째 봉이나 벽이나 있을 거예요. 거기 손을 올릴 수 있는 곳을 올리고, 그 다음에 내가 차야 되는 발은 오른발이에요. 오른발 앞에 두고 앞서기 차합니다. 그런데 몸을 세운 상태 가까이 있으면 안 돼요. 결국은 뒷차기 찰 때 몸을 숙여야 되기 때문에 가까이 말고 엉덩이 뒤로 빼고 조금 더 멀리 떨어지세요. 네, 이렇게 앞서기 합니다. 그리고 하나 하면 아까처럼 접어보세요. 올려서. 이렇게 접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접으면 발이 어떻게 되냐면 차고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. 바이킹처럼. 한 번 더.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. 그럼 타격도 안 좋고 느리고 정확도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접을 때 이 무릎은 가만히 있고 이 무릎 밑으로 종아리 라인만 그대로 접으면 이렇게 복숭아뼈가 밑에 있는 다리보다 더 튀어나가게 됩니다. 이렇게 접어주세요. 다시 하나. 자, 이때 종아리와 허벅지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최대한 접을 수 있도록 합니다. 가까이 이렇게 하고 이게 하나면서 시선 아까 봤죠? 이렇게 들면 목 아픕니다. 이렇게 해서 보도록 합니다. 다시 하나. 그 다음에 이러고 나서 발만 그대로 둘 하면 쭉 뻗습니다. 쭉 뻗고 아까 얘기했죠? 옆으로 말고 밑으로 이렇게 해서 1초, 최대 1초 이상 버텼다가 다시 돌아갑니다. 첫 번째 동작으로. 그 다음에 내립니다. 내리면서 머리 풀고. 자, 해볼게요. 하나, 접으면서 시선. 둘, 쭉 뻗고 1초 있다가 셋, 다시 돌아가고 넷, 원상복귀. 이렇게 연습하면 반복합니다.
더 스테퍼.
세 번째 단계는 이제 아무것도 짚지 않고 차는 거예요, 허공에. 자, 그런데 앞으로 차는 동작, 기본 동작 할 때는 앞으로 차는 동작에서는 앞서기 해보세요. 뭐 돌려차기나 찍기나 앞차기나 앞으로 나가는 동작은 앞서기로 해서 준비하고요. 기본기 할 때 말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뒷동작, 회전 동작, 뒷차기, 뒤후려차기, 돌개차기 같은 동작은 발 옆으로 해서 찹니다. 그래야 아이들이 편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 다 만들고 나면, 적응되고 나면 그때는 원래 발차기, 겨루기 자세 잡고 차도 충분히 찰 수 있습니다. 우선 우리는 지금 뒷차기 하고 있기 때문에 옆으로 서서 섭니다. 이렇게 하고 이게 준비 단계예요. 자, 하나 하면 몸을 틀고 축을 틀어서 아까 봉 잡았죠? 벽 잡았거나 그 자세를 그대로 유지합니다. 하나. 자, 허리 숙이고 무릎 굽히세요. 무릎 굽히고 이거 뒤꿈치 들어야지 무릎이 다 굽힙니다. 더 굽히세요. 몸 숙이고. 네, 이렇게 여기 봉이 있어요. 잡은 거예요. 없지만 있다고 상상을 하고. 근데 이때는 이제는 하나가 접을 때 시선이 아니라 이렇게 몸을 틀 때 시선을 미리 볼 거예요. 자, 다시 해볼게요. 자, 하나. 숙이면서 본다. 둘 하면 아까처럼 무릎 접습니다. 둘. 튀어나오게. 셋 하면 쭉 차고 앞굽이 자세합니다. 쭉. 셋 차고 앞굽이. 이때 옆으로 와주세요. 자, 이때 몸이 이렇게 최대한 일자, 최대한 일자 라인으로 가도록 막 다시 세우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이렇게 해가 시선 유지. 이렇게 손 짚고 그대로 짚고 있어. 그대로. 이렇게 끝나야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구분 동작으로. 자, 하나. 돌리고 더 숙여주세요. 둘, 들고 셋, 쭉.
앞굽이, 손 유지. 이때 중심을 잘 못 잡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다시 방금 내가 한 것처럼 하나, 둘 할 때 접을 때 중심이 안 잡힌 애들 많아요. 이럴 때 도와줍니다. 사부님들, 관장님들이. 둘, 한 손만 잡아줘도 편해집니다. 이렇게 살짝만, 막 이렇게 잡아주지 말고 살짝만, 살짝만. 셋, 쭉 차고 앞굽이, 이렇게 단계를 진행합니다.
The stepper.
자, 다음은 네 번째 단계입니다. 방금 했던 똑같은 동작을, 구분 동작을 방금 박자는 하나, 둘, 셋, 쫙 이 정도 박자 했다면 이번에는 박자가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접었다가 펴는 동작이 빨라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한 발 들고 있는 시간이 제일 힘든 시간이 사라지게 되겠죠. 그래서 엄청 편해합니다. 하지만 그 동작을 할 때, 둘 때 이 동작, 튀어나간 동작 분명히 지켜서 그리고 많이 접어서 찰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. 해볼게요. 여기서 하나 더 숙이고 둘, 셋, 둘, 셋, 앞굽이. 좋습니다.
The stepper.
자, 다음은 마지막 동작입니다. 방금 똑같아요. 하지만 박자가 방금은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 마지막 동작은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해볼게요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유지해야 됩니다. 한 번 더. 시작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손 딱 짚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때 만약에 짚는 걸 이제 안 하고 해볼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손 안 짚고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. 자, 손을 안 짚었는데 만약에 어깨가 그래도 좀 돌아가는 아이가 있다. 있으면 이 주먹을 발을 차는 순간 지르기라 해요. 주먹 지르기. 동시에 해주면 어깨가 안 돌아갑니다. 다시 해볼게요. 주먹 지르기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면 어깨 돌아가는 걸 잡을 수 있습니다.
The stepper.
자, 금방까지 배웠던 기본 뒷차기. 자, 이 동작으로 해서 이제 발 찹니다. 처음에는 동작, 구분 동작 조금씩 빨리 해지면서 세게 차지 말고 동작 정확도를 생각하면서 차보세요. 처음에는 조금 살살 정확하게 해보세요. 자, 쭉 이렇게 하고 이렇게 떨어져야 됩니다. 시선을 봐야 되고요. 상대방이니까. 한 번 더. 쭉. 그렇죠. 되면 점점 빠르고 강하게 스텝 뛰다가 딱! 좋습니다. 한 번 더. 딱! 아우, 좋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화이팅! <laughs>
그렇지.
대한민국.